결국 타이어 네 개 갈러 왔어요. 타이어 뱅크. 여기 인천교육청 시민기자 발대식에 왔다가 이 부근에 있는 남동구 여기 타이어뱅크 남동공단점 여기 왔어요. 삼 플러스 일이라 가지고 네 개, 세 개 값으로 사십칠만 사천 원에 새거 원래 순정 여기 그랜드 카니발 규격 이백삼십오 육공 십칠로 네 개 갈아서 alignment 이제 서비스로 해주는 거고요. 어, 강충 목사 <laughs> 오십만 원 겨우 어, 천백만 원 것도 빌렸는데 그 여기다 다 했네요. 어떻게 뭐 대구도 가야 돼, 열 명 태워야 되는데 안전을 위해서 생명이 걸려 있는 거라. 지난번 타이어 찢어지고 가는 게 이백이십오라 사이즈가 두 단계 작은 거라 또 앞에도 중고 가는데 그건 또 육십오 알이라 한 사이즈가 큰 거고 두 사이즈 차이 나니까 벌써 뒤가 꺼져가지고 가속력도 그렇고 그 뒤에 거 찢어서 가려고 이백이십오, 육십 알은 이건 그 현대 칠 위는 트라제인가 그 타이어라서 그랜드 카니발 규격도 아닌데다 열 명 태우고 다니기에는 접지력도 그렇고 안전에 하중도 그렇고 도저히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. 근데 두 개만 갈아도 어, 이백삼십오, 육십오 알은 사십만 원이고 이백이십오, 어, 육십, 육십 알은 삼십이고 두 개만 해도 그렇다는데 삼 플러스 일로 원래 규격대로 네 개 갈아도 사십칠만 사천 원이니까 하나 값 빠져가지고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어떻게 이재명 학원비랑 대구 뭐 이런 거 비상금 하려고 오십만 원 빌렸는데 그냥 그거 다 여기다 쏟아붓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지 뭐. 사람이 생명이 안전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. 결단 내렸어요. 아, 지금 alignment 가고 있는 거예요. Alignment 딴 데서 가려면 또 오만 원 드는데 여기서 지금 일단은 서비스 다 해주는 거니까 다행이잖아요. 얼마나 이게 이렇게 alignment 해준 거서 고마워요. 그쵸? 아, 이렇게 <laughs> 인천교육청 왔다가 이렇게 알았어요. <laughs> 자, 같이. 자, 같이, 같이. 자, alignment 해가지고 다 갈아, alignment 달았죠? 휠에다가 alignment 다는 거예요. 그리고 삼 년간은, 어, 무상이래요. 펑크 수리, 위치 교환, 휠 밸런스, 공기업. 이게 다 무료래요. 어, alignment까지. 일로 오면 alignment. 다른 체인점 가면은 alignment만 빼고 나머지 다 서비스.
일단 이거 무죄 확정되면 육 개월 후에는 차 살 수 있지만 육 개월 동안 어떻게 될 줄 알아요. 사고 나면 열 명 태우고 다녀야 되는데. 그래서 그냥 결단 내렸어요. 여기까지요. 사람이 밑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alignment 기계로 본 다음에 틀린 부분들을 밑에 들어가서 이렇게 잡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차가 십일 년 된 거니까 십이 년, 십이 년 어, 차니까 삼십만 킬로미터, 이십구만 킬로미터 된 차고. <laughs> 여기다 돈을 쓴다는 게 그렇게 한데 안전하고 연관되니까 타이어가 자꾸 찢어지고 뭐 펑크나고 또 중고로만 계속 가니까 사이즈가 안 맞고, 근데 이제 사이즈가 뒷사이즈랑 앞, 앞뒤가 차이 나가지고 뒤가 깔아앉은 상태에서 이게 가속력도 떨어진 데다가 연비도 많이 된 데다가 아유 하중도 열 명 태우고 다녀야 되는데, 에, 뒤에 이백이십오, 육십팔은 이거는 카니발용이 아니고 십일 인승용이 아니고 칠 인승용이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는 판단이었어요. 잘했죠? 예, 그래요. <laughs> 예. 여기 남동 공단점 타이어뱅크 팔일이에 팔일이에 오칠칠오. 여기 지금 정품번호 삼 플러스 일이에요. 차남도 가려면 여기 싼 거 같고, 이 친구가 친절해서 정신적인 것 같아요. 뭐 남깁니다. 기록 전화번호. <laughs>